우리 이번에 이제 배너 작업 끝내고 웹 디자인, 웹 UI UX를 들어갈 건데 반응형 웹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즘은 웬만해서는 대부분 반응형 웹을 구현을 하니까 이제 PC에서랑 모바일에서의 웹 구동의 차이를 좀 학생들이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redesign 하고 싶은 웹 주제를 찾아가지고 저한테 이제 어떤 주제로 할지 한 또 두세 개 정도를 찾아오세요. 그래서 봤을 때 좀 적합하다고 싶은 거를 제가 골라 드릴 테니까 그거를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작업을 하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주제 몇 가지랑 또 내가 구현하고 싶은 어떤 참고할 만한 디자인 레퍼런스들을 찾아서 다음 시간에 가져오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가능하다면 기획까지 어느 정도 해오시면 되는데, 어떤 식으로 웹을 우리가 만들 거냐면, 일단은 웨일 브라우저, 네이버 웨일 아시죠? 웨일 브라우저를 다들 설치를 좀 하세요. 그게 반응형 웹을 볼 때 웨일 브라우저 쓰는 게 좀 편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예시를 몇 개 보여드릴게요. 라코스테 공식 홈페이지 같은 거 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PC에서는 구현이 되어 있어요. 이제 여기 로고랑 별로 키즈 라인, 뭐 세일하는 품목 이런 식으로 이제 메뉴가 나뉘어져 있네요. 여기 영역을 GMB라고 해요. Generation 뭐시기 메뉴 바 뭐 그거의 약자거든요. Generation Navigator Bar였나? 그거의 약자인데 여기를 GMB 영역이라고 하고 이렇게 마우스로 오버하면은 내려오죠. 요런 거를 이제 one depth, two depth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본인들이 어떤 브랜드 혹은 뭐 기업 여러 가지 서비스 뭐 이런 거를 서치를 해오신 주제에 따라서 뭐 one depth 그 GMB가 될 수도 있고 two depth라고 해서 요런 데에다가 한 번 더 depth가 더 있는 거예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men's 라인에 뭐 어떤 식으로 또 뭐 스포츠가 있고 캐주얼이 있고 니트가 있고 이런 식으로 라인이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뭐 또 하나 모자를 내가 마우스로 오버했을 때 한 번 더 여기에 창이 뜨면서 뭐 모자 중에서도 무슨 뭐 비니가 있고 뭐 스냅백이 있고 뭐 그런 식으로 또 하나의 카테고리가 더 나온다 하면 two depth가 되는 거고, 보통은 two depth 까지 가는 경우도 요즘은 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너무 이제 카테고리가 번져오니까 사람들이 좀 클릭을 해서 오히려 더 서치를 하면 모를까, GMB에서 너무 많이 막 이렇게 depth를 구현하려고 하지는 않거든요. one depth에서 two depth 정도가 일반적으로 쓰이는 GMB라고 보시면 되고, 자, PC에서 여기 이제 메인 컨텐츠 영역이죠. 신상품 혹은 뭐 인기 아이템 같은 거를 보통 이제 쇼핑몰, commerce 사이트에서는 그런 좀 프로모션 하는 제품들을 메인에 걸죠. 그리고 내려갔을 때 이거는 뭐 이것도 여러 가지 프로모션이네요. 그리고 슬라이드 하면은 다른 제품들을 볼 수 있도록, 혹은 여기에 있는 화살표 버튼을 누르면 슬라이드에서 제품을 볼 수 있도록 구현이 되어 있고, 또 밑으로 내려갔을 때 여기는 이제 콜라보레이션 영상이 나오는 영역이네요. 그리고 뭐 밑에 또 여러 가지 지금 뭐 가을 에디션, 뭐 액세서리 모음전 그런 식으로 기획전이 있고, 여기에도 기획전 같은 경우가 있고, 이제 여기 영역 모든 사이트마다 이거를 가지고 있는데 footer라고 해요. 제일 하단에 들어가는 뭐 기업의 기본적인 정보라던가 뭐 연락처, 뭐 컨택 이런 식으로 해서 주소나 뭐 고객센터 전화번호라든지 혹은 뭐 뉴스레터를 구독할 수 있는 어떤 버튼이라든지 뭐 이런 데는 매장 찾기 버튼이 있네요. 이런 거는 또 카카오톡 상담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 이런 식으로 기업의 기본적인 정보가 담겨 있는 마무리하는 단을 footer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리서치를 하실 때 내가 GMB는 어떻게 표현을 할 것인지, one depth, two depth가 있을 것이고, 아니면 아예 depth가 없이 이제 간결한 브랜드 같은 경우는 depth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식으로 디자인을 할 것인지, 뭐 메인 배너는 어떻게 만들고 하단 컨텐츠 영역은 내가 레이아웃을 어떻게 짜고 그런 것들을 다 계획을 해서 들어가야 되니까 이제 리서치 하실 때 그런 영역도 고려를 하면서 리서치를 해오시고, 자, 이제 이게 PC 버전이면 우리는 이제 모바일 버전도 만들 거예요. 요거를 반응형 웹이라는 것은 다들 들어는 봤죠? 근데 정확하게 뭔지 알아요? 잘 몰라요? 요런 거를 이제 PC 영역일 때는 요 정도 넓이이고, 자, 줄어들면 변하죠. 지금 GMB 바뀐 거 보이세요? 아까랑 달라졌죠? 지금 사이즈별로 거기에 맞춰서 이미지라던가 콘텐츠가 변화하는 걸 반응형 웹이라고 쉽게 얘기하자면 그렇거든요. 지금 이제 이미지 사이즈도 줄어들고 GMB도 훨씬 간결해졌죠. 우리가 태블릿에서 볼 때 혹은 모바일에서 볼 때 그때 이제 디바이스 해상도의 차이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거든요. 이런 데 보이는 영역도 당연히 달라지고, 뭐 요렇게 창을 직접적으로 늘려서 이렇게 모바일이랑 PC의 차이를 체크할 수도 있고, 웨일 브라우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보면 모바일 창이라고 따로 있어요. 이 모바일 창을 누르면 이렇게 모바일 버전으로 조그만 창이 뜨거든요. 이제 여기에서 라코스테를 들어가서 또 보는 거죠. 그러면 이제 모바일 버전의 웹이 지금 떴어요. 그걸 봤을 때 GMB도 훨씬 간결하고, 메뉴바도 아까 GMB가 위에다가 men's, 뭐 woman, kid 이런 식으로 다 써져 있었는데 그것들이 여기 이제 햄버거 메뉴라고 하거든요. 요거를 요 라인 3개가 햄버거처럼 생겼다고 해서 햄버거 메뉴인데, 햄버거 메뉴를 누르면 나오도록 이렇게 되어 있죠. GMB가 누르면 다시 세부 카테고리로 이렇게 여러 depth로 나뉘어져 있고, X를 누르면 사라지고. 그래서 GMB에는 보통 기업의 로고 그리고 commerce 사이트니까 필수적으로 서치 바가 있거든요. 서치 아이콘 그리고 장바구니 아이콘 이런 식으로 딱 필수적인 아이콘들만 지금 적용이 되어 있고, 내렸을 때 아까 같은 경우에는 화살표 버튼이 있었는데 모바일에서는 작은 영역이기 때문에 손가락이 터치하기 힘든 크기의 버튼은 웬만해서는 잘 넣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그냥 슬라이드로 구현할 수 있도록 옆에 이렇게 창이 조그맣게 있으니까 사람들이 다 아, 슬라이드 하면 옆에 컨텐츠가 나오겠구나라는 것을 유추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모바일 버전에서는 이렇게 슬라이드 되도록 지금 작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 버튼 없이. 그리고 아까는 PC 버전에서는 여기가 좌우로 되어 있었는데 지금 상하로 레이아웃이 바뀌었죠. 모바일 버전에 맞춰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까는 여기에 컨텐츠가 4개가 있었죠. 모듈 그리드로 이제 격자형 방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었는데 다 세로 스크롤에 맞춰서 하단에 쭉쭉 늘어나도록 이렇게 레이아웃이 바뀌어 있고, footer도 당연히 지금 세로 사이즈에 맞춰서 길게 늘어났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PC 버전으로 한번 내가 웹을 화면을 만들어서 완성을 하면 그거를 모바일로 베리에이션 하는 작업까지 해가지고 웹 UI UX 작업을 지금 할 건데 반응형으로. 그래서 요런 식으로 내가 어떻게 무슨 주제로 할 것인가에 대해서 브랜드, 뭐 서비스, 기업 같은 주제를 좀 찾으시면 되고, 리서치를 하실 때에는 뭐 평소에 내가 좀 관심이 갔던 브랜드, 좀 잘 아는 브랜드면은 당연히 조금 더 구현을 할 때 좀 더 쉽겠죠. 그리고 이제 웹사이트들을 모아놓은 이제 리서치 할 만한 사이트들을 제가 몇 개 나중에 또 정리를 해서 올려드릴게요. DB컷이랑 GD웹이라고 해서 국내에 있는 웹사이트들을, 잘 되어 있는 웹사이트들을 다 모아놓은 사이트거든요. 여기에 들어가시면은 되게 많은 웹사이트가 있어요. 뭐 그리고 또 모바일 UX 같은 것도 많이 올라와 있고, 그래서 요런 데에서는 뭐 수상한 거라든지 아니면 뭐 잘 만들어진 거라든지 유명한 스튜디오 에이전시의 작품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리서치를 뭐 GMB는 요즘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하네, 뭐 메인 콘텐츠는 어떤 방식으로 잡네, 이런 것들을 좀 파악을 해가지고 나도 어떤 식으로 디자인할지를 좀 가늠을 잡으시면서 괜찮은 작업이 있다, 나 이거를 조금 따라 해보고 싶다 하는 작업이 있으면은 저장을 해가지고 다음 시간에 저한테 보여주면서 저는 이런 주제를 선정했는데 요런 느낌의 사이트로 redesign을 해보고 싶어요 하는 걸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제 어떤 주제냐에 따라서 디자인하는 방식이 달라지겠죠. 뭐 은행 기업 사이트를 내가 디자인하겠다 하면 굉장히 기능적으로 가져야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 어떤 뭐 아트 스튜디오 혹은 전시회에 대한 뭐 일민미술관 같은 그런 사이트를 내가 디자인하고 싶어요 하면 굉장히 아트 느낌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사이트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느냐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좀 설명을 해주셔야 돼요. 아, 이 사이트는요, 뭐 향수 브랜드인데 그냥 향수에 대해서 설명만 하는 게 아니라 판매도 하고 소비자들이 뭐 구매도 할 수 있고 멤버십도 쌓고 뭐 그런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 사이트예요. 혹은 뭐 카카오뱅크의 어떤 새로 나온 뭐 적금에 대해서 홍보하는 미니멀한 좀 마이크로 사이트인데 뭐 카카오뱅크에 대해서 전체를 디자인하는 사이트는 아니고 그냥 그 서비스를 소개하는 페이지예요 라고 하면은 그것도 느낌이 또 다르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그런 목적, 사이트의 목적을 좀 명확하게 생각하고 거기에 따라서 맞는 디자인 레퍼런스를 찾아보시면 돼요. 여기 GD웹이 있고 DB컷이 있고 이런 링크들은 조금 이따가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해외 웹사이트를 볼 수 있는 데는 어워즈라고 있어요. 여기에도 뭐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웹사이트들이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에서 아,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이 뭔지 뭐 그런 것들을 좀 파악을 해보시고 굉장히 뭐 요즘은 이렇게 풀 페이지로 해가지고 뭐 좀 아트스러운 웹 자체도 아트스럽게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